자, 이제 또 NPC의 등장이겠죠. 아니, 아주 그냥 맵은 아주 대통차게 알차게 만들어놨어, 아주 그냥. 아주 그냥 빈 공간이 하나도 없어, 아주 그냥. 오이씨, 죽는 줄 알았네. 아어우. 불 켜져라. 아이! 와, 잠깐만. 요거는 타고 넘어가서, 타고 넘어가서 올라가면서 쟤 먹고 다시 내려와야 되네. 이거 아니야? 그냥 날아가는데 무조건? 저걸 어떻게 먹어? 그냥 근처만 가도 이런데? <laughs> 쟤를 못 먹으면은 여기 온 의미가 없어요.
아! 매달렸다가, 아이, 늦었다, 늦었다. 아니, 뭐하냐. 아, 이제 손가락이 또 이제 병이 왔네. 류마티스라도 왔나? 왜 이렇게 손가락 마디가 아프지? 계속 아프네. 안 풀려, 이게. 헐? 아니야, 야. 아니, 격겜 하기 전부터 그랬어요. 격겜 하기 전부터 한 이틀 전, 이번 주부터인가, 왼손 중지가, 마디가, 가운데 마디가 계속 아파. 뭐가 보여야 가지, 씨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이것도 아니고. 두 번에 안 되잖아. 점프를 해야 되나? 점프 안 돼. 점프가 안 되고, 대시밖에 방법이 없는데, 대시로 한번 넘어가고, 모자란데요?
이거 어디요? 아, 벽에 매달리라고? 아! 열쇠가 또 필요하네요. 열쇠 구하러 가야 되네. 야, 친절하다. 이런 스벌. 결국은 또 온 맵을 뒤져가지고 열쇠를 찾으라는 건데. 와, 뭐야 여긴? 최종 보스 필 나왔죠? 이거 아무리 봐도 보스 필인데 이거? 떡. 아, 모자름. 아니 그냥 바로 누르면 되는데 멍청이. 대시가 필요해. 그러면은 열쇠는 또 어디서 찾냐. 이게 또 뭐야. 힘든 걸 힘들게 하지. 맞을 텐데? 조금 모자라나? 아! 분위기가 너무 암울해 지금. 오. 아! 아, 이거 또 딸기 하나 먹겠다고 이거. 땅이 닿으면 안 돼. 아니, 그 이펙트 그렇게 날려놓고 이 꼴랑 딸기 하나라니, 씨. 이것도 알 것 같다. 한 방에 갈 수 있을까?
그러니까 이거 타이밍이 정 없는데? 영 타이밍이 없어요, 이거. 이거 저거 없어질 때 가면은 중간에 머무는 시간인데, 그러면. 아이, 빨랐다. 아, 늦어. 아니, 뭐하냐, 나 정신 났네. 아, 가능성은 알았는데. 야, 뭐하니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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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.
아니, 그 side B 그 이제 뭔가 뭐 뚫는 게 있는데. 아, 정면하면 되는 건데. 아, 컨이 손이 <laughs> 못 따라가. 야호! 간 곳 웬만하면 다 간 것 같은데. 여기 지금 열쇠가 없어서 못 가고. 이것도 했고. 그러니까 동상 머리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네. 위에서 내려와야겠죠? 이게 안 보여. 대시로 내려가야겠지? 아, 안 보여, 안 보여.
아, 망했어. 다 왔는 거 같은데. 자, 문 열었고. 짜란. 근데 아직 그 final stage가 아니란 말이야. 띠용. 와, 또 시작이구만. 떴다가 어떻게 가냐 이거? <laughs> 씨. 그냥 붙어야 되네. 아이고! 그러니까 가이드인 건 알겠는데 늦었! 아. 좋아. 야, 힘들다. 또 이 동상들이 어딘가를 보고 있는데 뭐가 있겠죠? 아? 뭐지 이 보스필은? 와우.
모레 해 뜰 때까지 뭐 <laughs> 방송을 볼 수 있어. 안돼, 아니, 곧 끝날 거예요. 오늘 안에 끝낼 거야. 오늘 한 2시 예상합니다. 자, 이건 또 보스 떴다. 보스 떴다. 뭐야, 내가 움직이는 거야? 투명은 못 가? 왠지 다 부셔놔야 될 것 같죠? 뭐야? 악몽이요? 아, 또 촉수괴물. 이제 따라가야 돼. 아, 또 그 악몽 세계. 카와이네. 이 산이 나에게 60, 무슨 산이 뭐야 이거? 으르세. 여기서 나갈 수 있게. 그러니까 난 뭔 개소린지 난 지금 이래, 지금 오리 엔딩급에 뭐 지금 이 개소리가 밖에 안 나오거든요? 뭔 소리야 이게. 나를 악몽에서 깨워줘. 그래서 너를 꺼져 그래놓고서 갑자기 나 뭐 얘한테 그냥 비는 이 비굴함 뭐냐고. 아직도 네가 산에 오를 수 있을 것 같아? 도움 따윈 필요 없어. 올 강한 여성. 아, 이놈의 이 게임 촉수 되게 좋아하네.
반대로 뛰어야 되네. 그러니까 오리는 그나마 스토리가 엔딩이 거지 같을 뿐이지 그 진행 스토리는 괜찮았어. 노래도 괜찮고. 시간 할 수가 없는데? 대각선으로 해야 되나? 대각선? 아! 엔딩이 씹거지. 그냥 거지도 아닌. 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잘못 누른 건데 됐어. 야, 잠깐만. 야! 또 추격전이냐? 으아! 어? 아, 그놈의 촉수게임을 되게 좋아하네, 씨. 이거 제작자는 100%야. 어? 이거 제작자는 100%야. 촉수 졸라 좋아해. 야, 문은 어디냐? What? 촉수 개 좋아해, 진짜, 씨. 어? 한 첫 1, 2스테이지인가 빼고는 다 촉수야, 씨. 아, 얘는 일 못 오지?
아, 쟤한테, 어야야야야야. 아! 아, 진짜. 쟤 처음에 올 때 저거 만지고 오게 할 수 있겠지? 그럴 것 같았더라. 들어와. 아! 이거 못 오지? 근데 나 어떻게 가지? 밟어. 나이스. 아유, 씨, 정말. 유도탄이 약간 있구만. 들어와. 5개. 으! 으!